네, 반갑습니다. 주기만TV입니다. 오늘은 심심하실 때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무지개 이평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무지개 이평선인데요. 이렇게 차트에 띄워놓고 매매하시는 분도 보기는 봤는데 저는 이걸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차트 틀에 넣어놓은 다음에 그냥 심심할 때 한번 그냥 돌려봅니다. 파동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화려하죠? 네, 좀 보시는 바와 같이 좀 화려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식 관리자 한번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기술적 지표이기 때문에 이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지표명은 무지개 이동평균선 1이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수식 1은 수식 이름을 먼저 퍼센트 기간 5%, 수식 2번 수식 이름은 퍼센트 기간 4%, 그 다음 수식 3번은 퍼센트 기간 3%, 수식 4번은 퍼센트 기간 2%, 그 다음 수식 5번은 퍼센트 기간 1% 하셨으면 그 다음 다시 수식 1번으로 오세요. 수식 1번으로 오셔서 함수명을 하나 적어주겠습니다. 함수명은 A1은 MA 가로 열고 C 쉼표 기간 1 쉼표 이평 종료 가로 닫고 세미콜론 찍어주시고요. 복사를 하셔서 아래다가 붙여넣기를 쭉 하신 다음에 함수 이름만 A1, 2, 3, 4, 5로 좀 바꿔주시고요. 여기 기간도 기간 1, 2, 3, 4, 5로 차례대로 바꿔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에 수식 1번 A5, 수식 2번은 A4, 수식 3번은 A3, 수식 4번은 A2, 수식 5번은 A1. 그 다음에 지표 조건 설정으로 가셔서 기간 1은 10으로 적어주시고요. 기간 2는 20, 기간 3은 40으로 적어주세요. 기간 4는 60, 기간 5는 120, 이평 종류, 가중. 수식 검증 한번 눌러보세요. 네, 확인 누르시고 작업 저장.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무지개 이동평균선 2를 복사를 해주세요. 지표 이름을 무지개 이동평균선 2로 붙여주세요. 수식 1번을 열어주세요. 여기 A5를 A1로 적어주세요. 여기 기간 5를 기간 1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수식 2번 기간 4를 기간 2로 바꿔주세요. A4는 지우시고 if 가로 열고 A2 이 부등호 적어주시고요. A1 쉼표 찍고 A2 쉼표 A1 가로 닫고 수식 3번으로 가셔서 여기 지우시고 if 가로 열고 A3 부등호 MIN 가로 열고 A1 쉼표 A2 가로 닫고 쉼표 A3 쉼표 MIN 가로 열고 A1 쉼표 A2 그 다음에 가로가 두 개입니다. 수식 4번 이번엔 기간 4가 되겠죠. 수식 이름은 여기 지우시고 if 좀 복잡하고 어렵죠? 그래서 좀 천천히 해보세요. A4 그 다음 부등호 MIN 가로 열고 A1 쉼표 A2 쉼표 A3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쉼표 A4 쉼표 MIN 가로 열고 A1 쉼표 A2 쉼표 A3 쉼표 그 다음에 괄호가 두 개죠. 네. 이렇게 적어주시고 좀 막 쉼표가 많고 같은 단어가 자꾸 반복이 돼서 복잡한데 조금 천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식 5번은 기간 5가 되겠죠. If 가로 열고 A5 그 다음에 부등호 적어주시고요. MIN 가로 열고 지금은 A1 쉼표 A2 쉼표 A3 쉼표 A4까지 그 다음 가로 닫고 쉼표 A5 적어주시고 쉼표 MIN 가로 넣어주시고 A1 쉼표 A2 쉼표 A3 쉼표 A4 괄호 2개. 그 다음 수식 검증 한번 해보세요. 네, 일단 작업 저장.
수식 1번 10선은 황금색, 황금색 기준값 0 이렇게 색상을 고쳐주시고요. 20선은 색상 노랑, 과열 노랑 기준값 0. 그 다음에 40선은 연한 노랑, 과열도 연한 노랑 기준값 0. 60선은 녹색, 색상 과열 둘 다 녹색으로 해주시고 기준값 0. 120선은 색상 흰색, 과열 흰색 기준값 0. 그 다음에 스케일로 가셔서 가격에 체크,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나오면은 작업 저장 눌러주시고 무지개 이동평균선 1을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는 이제 무지개 이동평균선 2를 고쳤고 지금은 무지개 평균선 1을 지금부터 수정할 겁니다. 라인 설정으로 가셔서 여기서부터 이제 차례대로 올라가는 건데요. 수식 5번 25% 회색으로 고쳐주세요. 여기요. 과열 구간도 그렇고 기준값 0, 20선, 그 다음으로 진한 색이요. 조금 진한 회색이 된 것 같네요. 50% 회색. 자, 여기도 0. 자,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컬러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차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기준선 설정 넘어가고 스케일, 가격, 수식 검증 이상 없습니다 나오면은 확인 누르시고 작업 저장, 닫기. 화면에 한번 띄워볼까요? 이 두 개의 지표를 만약에 2부터 띄우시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례대로 1부터 차례대로 띄우셔야 돼요. 자, 1, 무지개 이동평균선 2. 네, 이렇게 무지개 이동평균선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동평균선의 수축과 팽창이 좀 더 잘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기법이나 이런 건 아니고요. 심심할 때 한번 꺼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